샬롬! 사랑하는 양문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합니다. 이것은 목사님의 마음일 뿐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은 너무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고 해요. 날씨가 점점 더워져요. 또 우리에게 짜증도 마, 짜증나는 일도 많이 일어나요. 또는 친구들이나 가족들 때문에 우리 친구들 혹시 힘들거나 우울한 일이 있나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의롭고 강한 손으로 붙들어서 하나님의 밝은 미래로, 우리 친구들의 소망 있는 미래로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 예배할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우리 목사님과 함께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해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나의 믿음 나의 사랑 빼앗으려고 저 마귀는 끊임없이 날 공격하네. 내 힘만으로는 이길 순 없지만 주 예수님 함께하면 이길 수 있네. 외치리라 매일매일 예수님 만세. 그 크신 능력이 늘 함께하시네. 부르리라 영원토록 승리의 노래. 온 세상이 보리 승리의 예수님. 나의 믿음 나의 사랑 빼앗으려고 저 마귀는 끊임없이 날 공격하네. 내 힘만으로는 이길 순 없지만 주 예수님 함께하면 이길 수 있네. 외치리라 매일매일 예수님 만세. 그 크신 능력이 늘 함께하시네. 부르리라 영원토록 승리의 노래. 온 세상이 보리 승리의 예수님. 외치리라 매일매일 예수님 만세. 그 크신 능력이 늘 함께하시네. 부르리라 영원토록 승리의 노래. 온 세상이 보리 승리의 예수님.
둘, 셋, 넷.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어. 저를 따라해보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길지만 쭉 외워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어, 기도로 아뢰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 모두가 믿음으로 알게 하시고 또 고백하게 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친구들을 힘들게 하는 일들도 있고 또 행복하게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고 선물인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때에만 우리가 참 기쁨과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많은 은혜와 평안과 복을 우리 친구들에게 내려주시기를 소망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 들어주시고 찬양할 때 받아주시고 예배할 때 다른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보고 느끼고 깨달는 그런 귀한 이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랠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에는 음, 두 사람의 등장인물이 나오죠. 바로 에글론이라는 사람과 에훗이라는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읽었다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에글론은 누구일까요? 에글론은 모압의 왕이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뚱뚱한 사람이었대요. 살이 굉장히 뚱뚱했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럼 에훗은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에서 에훗은요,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훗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라고 하고 있고요. 이 사람은 베냐민 지파의 사람으로서 게라라는 사람의 아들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에훗이 오른손잡이일까요? 왼손잡이일까요? 맞아요. 왼손잡이였어요. 그런데 왼, 당시에 왼손잡이다라고 하는 말은요, 오늘날처럼 우리가 왼손을 잘 쓰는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오른손을 사용할 수 없는 사람, 다시 말해서 이 오른손에 어떤 장애가 있어 왼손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을 가리킨 것이었어요. 가리키는 말이었어요. 자, 오늘 이 에훗과 에글론 왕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봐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를 예배해야 되나요? 맞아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도 다 아는 이 사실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오히려 우상에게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 예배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셨는데 바로 아까 말했던 모압왕 에글론을 강하게 하셔서 자그만치 십팔 년, 열여덟 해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성을 빼앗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곡물을 바치라고, 좋은 것들을 바치라고 그렇게 어, 괴롭히고 또 어, 힘들게 했어요.
그때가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정신을 차렸어요. 하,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 예배해서 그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예배했어요. 우리가 너무너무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셔서 보내주신 사사가 바로 에훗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보니까 에훗이 딱 등장했는데 어때요? 왼손잡이인 거예요. 하, 사람들은 실망하고, 실망하고 당황했어요. 아니, 왼손잡이가 뭘 할 수 있어? 하나님, 사사를 잘못 보내신 거 아니에요? 에훗은 어렸을 때부터 이런 말을 듣고 자랐지 않았을까요? 아, 저기 왼손잡이가 온다. 아유, 저 바보. 아유, 저, 뭐, 저, 어, 장애인. 막 그런 말을 에훗은 듣고 살았을 거예요. 이 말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하, 얼굴도 못생긴 게, 에이구, 키도 작은 게, 에이구, 공부도 못하는 게, 에이구, 운동도 못하는 게, 에이구, 살은 뚱뚱하게 찐 게. 이 말은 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되는 말이죠. 에훗은 날마다 이렇게 상처되는 말을 어렸을 때부터 듣고 자랐을 거예요. 아마 하나님이 에훗을 부르셨을 때 이렇게 하나님께 말하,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님 잘못된 거 아닙니까? 저 왼손잡이에요. 하나님 모르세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런 에훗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에훗아, 걱정하지 마라. 너는 오른손잡이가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하게 할 것이다. 용기를 가져라. 내가 너를 에글론 왕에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구원자로 너를 도와주겠어. 도와줄 거야. 분명히 하나님 무슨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에훗은 에글론 왕을 만나러 가기 전에 칼을 준비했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한 규빗이라고 그 칼의 길이를 말하고 있는데, 한 규빗은 우리나라 뭐 요즘 단어 하면 길이로 하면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칼이에요. 그 칼을 보통 사람들은 오른손잡이니까 왼쪽 허벅지에 찼을 거예요. 그런데 에훗은 오른손을 사용 못해. 왼손잡이야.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에다가 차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에글론 왕을 찾아가서는 말을 했어요. 왕이시여, 제가 왕에게 어, 은밀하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에글론 왕은 에훗을, 에훗의, 에훗의 말을 듣고 친아들을 다 내보낸 후에 에훗과 단 둘이 남게 되었어요. 이제 에글론 왕이 아, 에훗의 말을 듣기 위해 일어나서 일어나서 에훗에게 다가갔겠죠. 바로 그때였어요. 에훗은 오른쪽 허벅지에 숨겨놓았던 칼을 꺼내서는 힘껏 왕을 푹 찔렀어요. 그 칼이 얼마나 깊이 찔렸는지 에글론 왕의 몸을 통과해서 등 뒤로 그 칼끝이 나왔다라고 오늘은 말씀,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왼손잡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오히려 이 왼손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되었어요. 이 왼손잡이 에훗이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었죠. 에글론 왕에게 갔을 때 만약 오른손잡이였다면 의심부터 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오른손잡이였다면 백 퍼센트 왼쪽에서 칼을 뺐을 텐데 그러면 에글론 왕이 알아차렸겠죠. 하지만 왼손, 에훗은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의심도 하지 않았고 왼손에서 오른손에, 오른쪽 허벅지에서 칼을 꺼낼 때에도 에글론 왕은 전혀 의심하지 않았어요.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에훗은 에글론을 이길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에훗에게 왼, 약, 약점이 있었죠. 그것은 에훗의, 에훗의 약점은 왼손잡이라는 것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약점은 무엇인가요? 세상은 약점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이 약점 때문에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하면 아, 정말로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복을 받지도 못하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도움도 얻지 못해요. 하지만 이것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약점을, 약점이 있으면 그 약점 때문에 아휴, 못해. 아유, 할 수 없어. 아유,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라고 불평하게 돼요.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약점이 있죠. 약점도 인정해야죠. 하지만 이 에훗, 에훗을 통하여 보여주신 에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에훗도 이렇게 사용하셨다면 하나님, 저도 하나님이 사용하실 줄 믿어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이 구원하실 줄 믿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약점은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 약점은 절대로 믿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너무나 많은 친구들이 약점을 생각하면서 믿음을 약하게 하고 있는 것이 참 안타까워요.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의 약점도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시고요. 우리의 약점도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약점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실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요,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 목사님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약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 약점은 믿음의 사람들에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만약 믿음이 약해진 친구들이 있다면 그 믿음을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저의 약점까지도 에훗을 사용하셨던 그 하나님이 저의 약점까지도 사용하셔서 큰 일을 이루실 것을 저는 믿어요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믿음을, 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놀라운 그 계획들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많은 사람들 중에 에훗을 사용하신 것처럼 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주일학교 예배는 오전 열한 시 일 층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영상도, 영상 예배를 유튜브에 올려주고 링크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정말 소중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제 좀 마음에 두려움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우리 함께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기를 소망하고요. 그리고 또 가정에서도 예배 드릴 때 정말 우리 친구들이 경건한 마음과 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기를 소망해요. 한 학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한가요? 하나님께 건강 지켜달라고 기도하고요. 또 한 학기 동안 우리와 같이 만났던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꼭 보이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 하나님의 말씀, 어, 매일 성경 큐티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 건강 잃지 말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주 동안 평안하게 지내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